자, 드디어 9시고요. 19일 9시고요. 푸바오 보러 들어갑니다. 가방 검사라고 있는데 가방 검사를 그렇게 빡세게 하지 않은 것 같네요. 간단하게 가방 검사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물건이 있는 사람만 열어서 확실하게 보는 것 같고요. 그럼 푸바오에 물건이 있는 사람들 안에서 나눠주면 혼잡한 게 예상돼서 물건이 많은 사람만 이렇게 검사하고 나머지는 간단하게 가방 겉만 만져보고 검사하는 것 같습니다. 야, 들어가시고 뛰는 분들도 계시네요. 이 푸바오 보기 위해서 빠르게 뛰시는 분도 계십니다. 1등으로 오신 분은 아침 7시에 오셨답니다. 물건 많은 사람만 검사 빡세게 하고 물건 없는 사람은 간단하게 검사하고 통과하네요. 그렇게 빡세게 검사하는 것 같지 않습니다.
请大家提前把包打开。请吧，请进。
들어갑니다.
全民营销提前一天一张，请进。
자,
请进。全民营销提前一天一张，请进。年卡票一张，请进。票有一次您提前一天一张，请进。全价票一张，请进。
小叶就行。
成人票提前一天外国祥源游一张，请进。年卡票一张，请进。年卡票请进。
1560。
全价票一张。
谢谢。자, 통과합니다.
全价票一张，请进。
갑시다. 자, 들어갑니다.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 저랑 같이 이동하시죠.
把你的直播关了。
不是直播，拍视频。没有，没有直播。
방금 전에 제가 생방송 하는 줄 알고 경비분이 오셔가지고 생방송 끄세요 하셨는데 지금 그냥 동영상 촬영하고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. 제가 동영상 촬영하면서 계속 얘기하니까 방송하는 줄 알으셨나 보다. 다 푸바오 보러 다 뛰고 가시네요. 어제 뛰어봤는데 이 언덕길이라서 너무 힘들어가지고 빠르게 걸어서 가겠습니다. 여기 그 신수평의 그 나무입니다. 여기 이름의 유래가 됐던. 푸바오를 빨리 만나기 위해서 다들 뛰어가시네요.
这是婆婆来的。
오.
전체 생일 준비를 하고 있고 대나무 케이크를 큰 걸 여기 준비했네요. 통합 생일을 하기 위해서 대나무를 이렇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. 여기는 오늘 생일이 된 판다들의 사진을 걸겠네요. 푸바오 방상장 이쪽입니다. 가시죠.
哎，是是没啊？
星星在里面，里面。哦，他在。와, 싱싱이 아기 판다가 나무에 있네요. 와, 엄청 귀엽게 아침부터 자고 있네요. 알겠습니다. 지금 시간 9시 11분입니다. 첫 번째 푸바 만나기 위해서 빠르게 이동하겠습니다.
放进去了。
아, 벌써 오픈을 하셔가지고 푸바오를 보고 계신 분이 계시네요. 대단하십니다. 저기 보시면은 벌써 1등을 오픈을 하셔가지고 보시는 분이 계십니다. 푸바오가 평상에 나와서 아침 먹고 있는 걸 보이네요. 저 빨리 줄 서서 푸바오 만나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